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승글징글 매치 두 번째 경기. 안녕하십니까 김승준 구단님. <laughs> 아, 아가리 봉인하고 치시겠다고요? 대대 15점을 올리셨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네.
15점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 2점이 그냥 왔다 갔다 하네 하루에.
13점고요. 컨디션 따라 바뀌죠.
아,
1경기 좀 많이 깝쳤는데 2경기는 조금 더 집중하고 호흡, 전집중 호흡 사용할게요.
네네. 최근에 너무 기름때 많이 끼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두들기면 빠지거든요.
맞습니다. 네, 좀 빼주세요. 네.
자, 많이 두들겨 드릴게요.
맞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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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네네.
역시 잘 치신다.
아니죠.
역시 사장님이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방송 사공급으로 끝낼게요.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라인이었습니다. 큐거리 이슈가 살짝 있네요. 아, 까비.
왜 제 큐로 치세요 자꾸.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몰랐어.
저 무거운 수행하려고 했는데 머리 빠져가지고 화낼 뻔했는데.
아, 진짜 몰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쩐지, 아, 씨발, 어쩐지. 아, 미안합니다. 진짜 몰랐어요.
괜찮고요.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승준씨 오늘 아프겠어.
어려워 보이는데요?
진짜, 진짜.
뭐?
아.
아, 생각 있으시겠지.
어? 이런 공 저도 참 많이 먹어봤는데요. 이런 공 같은 경우 진짜 아깝게 빠졌죠? 네.
네, 확실히 제가 실력이 안 되는 걸 느껴서 진짜로 멘트를 칠 수가 없겠는 거예요. 오, 다행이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쿠션을 내려놔줘. 아, 이렇네.
왜요? 원쿠 투쿠도 못 치는데 왜 자꾸 쓰리쿠를 치려고 하세요?
죽나네.
가리지 마. 세워치기 뺏긴 거 다시 찾아오기. 야! 죽었다. 죽었어.
에?
죽었어.
오, 깜짝이야. 야, 진짜.
길게 가, 짧게 가. 아. 이렇게 사구적으로 가야지. 뭘 길게 가고 짧게 가고 왜 돌려 이런 거를.
Good shot, good shot. 역시 박주산 선생님이.
회전은 이렇게 쓰는 거잖아. 이런 공은 아무런 생각을 하지 마. 그냥 쳐.
선생님 근데 아니요.
예. 아, 물어보세요. 모르는 거는.
이거 보고 말씀드릴게요.
뭐 이거 득점하면은 증명이 되는 걸까요? 네, 물어보세요. 이제 편하게.
오, 왜 이렇게 잘 치시는 거예요?
잘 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선배님이셨네요?
아니요.
맞나? 저 하극상 좀 쳐도 될까요?
그 나이 때 다들 그래요.
맞짱 한번 뜨자. 내가 진짜로 웃으니까 우스워 보여? 왜 사람 좋은 사람 좋게 보이면 왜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고.
막 사람이 엄청 좋아 보이지도 않던데요. 승준아, 강하게 칠 땐 강하게 쳐도 돼.
당신이 저에게서 유일한 기회입니다.
그럼 제가 이겨봐도 돼요?
어머나?
이겨봐도 될까요?
왜냐면 이걸 지면은 3경기는 나한테 무조건 져.
그럼 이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기면 넌 진다고 나한테 지면은.
아, 그러니까 그럼 이기면 되잖아요.
아, 이걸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그럼 이기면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쳐서 그냥 이기면 되는 거죠. 성공.
디귿디귿. 진짠데 이건? 왜 이렇게 잘 쳐?
정준아, 진짜. 아, 왜 그래? 승준아, 뭐 그냥 회전을 해서 이렇게 가는 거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슥슥. 회전 쓱. 회전. 와, 싹, 싹. 아.
아, 너무 잘 쳐서 이거 뭐 전이상지 돼버리는데?
오, 쏘리 쏘리. 오.
이건 진짜 어떻게 치죠?
아, 컨셉 잡았는데.
알려주세요.
MZ식으로 쳐버리기. 아, 또 병들었네.
이렇게 치는 거 아니에요?
또 막 뭐 하네, 얘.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 안 돼요? 잘 모르겠네. 이렇게 하던데?
와, 목소리 기름때 또 올라온다, 얘.
아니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걸요?
아. 있나요, 마세이?
마세이까지 찍어야 돼요, 꼭?
아! 너 느낌 있어. 뒤로 해서 빼내야 돼, 이런 건 무조건. 정답입니다. 와, 까비.
이거 어떻게 쳐요?
원쿠.
맞춤 없어요?
맞죠, 없지? 의?
당구 도사다. 당구 도사가 나타났다.
도사는 아니고요. 교수 정도 되고요.
와, 진짜 왜 이렇게 근본 없게 치는 거야, 열받게? 아, 인정해. 근데 왜 이렇게 근본 없게 치냐 이거지, 근본. 이건 두께감이 없잖아.
승준아, 진짜.
이거는 회전만 맞춰주면 정말 쉬운 공이야.
열받지.
어서 오세요. 죽으러.
사라지세요.
목숨 걸고 쳐?
이렇게 칠 거잖아.
키스 있는데?
왜 이렇게 톡소리를 까는 거야?
아, 까비.
지금
아. 와, 그 새끼로 대가리 굴렸구나. 아, 세요, 세요, 세요. 확실히 손 탔다.
데드 손 탔어.
오, 키스 뺀 거 good shot.
죽냐?
뭐야! 정말 아쉬운 샷이 나왔고요. 네. 재밌었어.
진짜 찍는 거야? 왜 찍는 거야?
이 새끼 찍으라고 있는 길을 찍으라고 있는 길을 찍었는데 왜요?
너는 딱딱딱딱! 넌 억제하는 샷 좋았다, 승구랑. 아시는 분은 아실 거고요. 길게라고 말하고 짧게 들어가면 짧게 봤다고 하면 되죠. 하지만 저 뽀록이니까 인사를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좋대.
와, 헐.
지랄. 너도 옛날 같지 않다, 타격감이.
아!
Good shot. 야, 그거 왜 많았을까? 도움이 필요하면 나를 불러. 뭐가 안 들어갔는데?
아니 그 꾸러치기도 자꾸 난 1배기도 빠지고 이것도 빠지고.
그랬어. 그랬어. 네 잘못이 아니야. 탓하지 마.
아니 쫑이 무조건인데?
오, 지렸다.
아 진짜.
아, 이거는
아 씨, 뭐야!
이건 진짜다.
아니 쫑이 날 줄 어떻게 알아요?
아, 이게 약종 빼는 법을 안 해. 어? 어?
이건 진짜 까비? 아 애매하다.
나이스.
열심히 치는 거죠.
열심히가 아니라 잘 치는데?
5쿠션이야.
근데 왜 5 쿠션이요 이렇게 공기 반 소리 반으로 얘기했어?
아, 잠깐만.
아, 왜 공기 반 소리 반으로 하냐고.
아니야. 아, 미친놈인가?
멋있는 표정 짓고 있었어 혹시? 그건 너 나한테 진짜 맞아.
한 번 봐주세요, 한 번만.
때문에.
싹싹 빌게요. 이대로 끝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 나.
어? 사랑을
미친 새끼. 좋아. 뭐 이거 가리면 뭐 어려워?
가렸어? 아, 오케이. 일단 가렸으면 됐어.
그럼 뭐 어려워?
일단 가렸어.
달라져? 아, 너무 적네?
흰공. 와, 야, 이렇게 빠져도 될 뻔했다. 무엇이 좋을까요, 선생님?
그냥 치세요. 제각 돌리기 그냥 맞아 있잖아요.
아, 이게 걸렸잖아요. 걸려서 그래.
평생 거기게 평생 제발! 진짜 모르겠네.
키스내서 갈라 그랬는데. 아, 진짜 5 쿠션. 아. 오, 이 새끼 봐라. 미친 새끼 왔네?
꽝꽝 치면은 마지막도 안 맞겠죠?
오케이.
라고 하면서 사과할 준비. 쳐! 떠! 확실히 말씀을 드릴게요. 3경기 당신은 무조건 져요.
제발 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치시면 저한테 무조건 지십니다.
아, 오케이. 질 수 있긴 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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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지게 못 치셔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치시면 무조건 3경기 저한테 뒤집니다. 개뽀록도 실력, 뽀록도 운도 실력이라고 인정하기 때문에.
아, 있죠, 있죠. 예. 아, 오케이. 어쨌든 저희는 내일 3경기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D D D D D I R R R S E O. 넌 뒤졌어. 뿌더 디스코.